오월 마지막 주 HRDK 오디오 뉴스레터입니다. 한 주간의 이슈 중 중요한 것만 뽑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요 이슈. 공단에서 기능경기 초청 연수를 실시합니다. 지난 이십삼 일부터 칠월 십사 일까지 콜롬비아, 코스타리카 등 여섯 개 국가의 칠십팔 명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각종 숙련기술인 양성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국제기능올림픽 십구 회 종합 우승의 노하우를 전수하여 해당 국가들의 기능 인력 양성과 기술 발전에 보탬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단되었던 초청 연수가 이번에 재개됨으로써 우리나라와 초청 국가 간 관계가 더욱 공고해지는 계기가 될 것으로 봅니다. 어수봉 이사장은 앞으로도 우리나라와 협력 국가 간 기능경기 역량 강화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하며 세계적인 인적자원개발 분야 선도 국가로 이끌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두 번째 주요 이슈, 소셜 리크루팅을 아시나요? 소셜 리크루팅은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채용 방식을 의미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생활 방식의 일상화와 소통을 원하는 엠지세대들의 특성이 사회적으로 주목받게 됨에 따라 자주 이용되는 방식입니다. 기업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소통하고 채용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여 구직자들을 만족시키고 동시에 기업도 관심 있는 인재에게 먼저 채용을 제안하는 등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객관적 평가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공정한 기준과 지표를 마련해야 하는 것이 과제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요 이슈, 중소기업 해외 진출의 믿음직한 동반자, 국제지속가능인증원의 이야기입니다. 인증은 해외 진출을 꿈꾸는 업체나 국내 시장에서 신뢰를 얻으려는 기업들이 반드시 받아야 하는 과제입니다. 국제지속가능인증원은 다양한 해외기관과의 협약을 통해 이십여 개의 자체 인증 제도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주는 기업입니다. 설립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으나 다양한 분야의 제품과 서비스 인증을 통해 점차 저변을 넓혀가고 있다고 하네요. 중소기업의 든든한 파트너와 동시에 중장년들의 도전을 돕기 위한 평생 교육기관이 되고 싶다는 국제지속가능인증원. 그 꿈을 공단이 응원하겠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전 국민의 평생 고용 역량을 키우는 넘버원 에이치알디 파트너로 자리 잡을 공단의 모습을 이천이십이 년에도 기대해주세요. 더 많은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이메일 뉴스레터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HRDK 오디오 뉴스레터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